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요 하수오 회춘주. 네. 자, 여러분들 아시죠? 회춘. 말 그대로입니다. 회춘. 아, 좋아. 자, 네, 그냥 회춘주는 남성분들한테 아주 좋아요. 예. 근데 지금 같은 이거는 하수오 회춘주, 요거는 남녀 모두에게 좋습니다. 근데 굳이 따지자면 여성분들한테 조금 더 좋아요. 여성분들한테는. 그렇지만은 같이 드셔도 아주 좋다는 거. 특히 부부가 드시면 좋습니다. 네. 자, 하수오 회춘주. 네. 떨어진 체력을 보강시켜줘요. 올려줘요, 체력을. 네. 그리고 피로회복, 그리고 노화 방지. 네. 얼마나 좋아요. 부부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같이 사는 거. 자, 하수오 회춘주. 이거 부부끼리 안 드시고 혼자 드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야. 나만 오래 살자고. 네. 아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예. 자, 같이 드셔야지. 뭘 혼자 오래 살아서 뭐 하시게. 하수 회춘주 들어갑니다. 자, 말 그대로 하수오입니다. 하수오. 하수오. 하수오 장수식품입니다. 대표적인. 예. 하수오주 요 영상 찾아보시면 있어요. 그거 드시면 되고. 자, 구기자. 구기자도 마찬가지고. 좋아요. 토사자. 자자 들어가는 거 좋다 그랬죠 제가. 자, 연자육. 연자육 이게 야, 이렇게도 들어가네. 연자육이 뭐 다이어트 해도 된다 그랬는데, 아우, 여기도 들어가네. 당귀. 당귀 여성분들한테 아주 좋죠. 자, 그 다음에 설탕 100g. 하수오 회춘주 술 들어갑니다. 자, 뚜껑을 닫고요.
Shake shake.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다 완전히 안 녹아도 됩니다. 왜? 중간중간 또 한 번씩 흔들어 줄 거거든요. 하수 회춘주, 네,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운 겨울 건강하게 나시고요. 네, 감기 걸리면 안 됩니다. 코로나로 오해받습니다. 어? 뭐야? 저희 자식 저. 자, 여러분들, 그러면 하수 회춘주 부부가, 에? 그리고 애인끼리, 야, 그거 뜯지 마! 뜯지 마! 그걸 왜 뜯어, 책을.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저놈 때문에 또 맥이 끊기네 또. 아, 자식 저. 자, 그러면은 하수 회춘주 같이 드십시오. 예, 예. 솔로인 분은 뭐 어쩔 수 없어. 혼자 드셔도 돼. 예, 그거는 인정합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아이, 자식아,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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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